우리의 역사투쟁의 일환이고 예, 증거이기도 합니다. 자, 다음은 어, 제주 사, 어, 사삼 추념사에 나타난 문재인의 과거 인식의 문제점과 현대사 왜곡의 대처 방안에 대해서 어, 한국 현대사 역사 박사이시며 자유연대 현재 자유연대 대변인과 바른역사연구소를 이끌고 계시는 이명인 박사님을 어, 소개하겠습니다.
아, 예. 아, 제가 그 역사학 박사가 아니고 문학 박사인데, 예.
잠깐만요.
마이크 벗은 사람.
명파, 명패가 하나.
마이크 뒤집어
마이크 벗은 사람.
말이 안 들려.
말이 안 들어가.
음.
마스크 좀 벗어주시면 안 될까요?
아, 예, 쓰고 하겠습니다. 예. 제가 이거 지금 저항력이 약해가지고 마이크 쓰고 하겠습니다.
안, 안 들립니다.
예, 좀 가, 마이크 가까이 대시면 됩니다.
소리 너무 안 들려.
예, 예.
요 오디오 목소리가 입력이 안 되면은요, 안 돼요.
예. 아, 잘 안 들립니까?
안 들립니다, 잘. 어, 왜 이런지 몰라.
예, 들리십니까?
예.
아, 예.
가까이 가까이 계시면
미쳐버리겠네.
아, 예.
말씀만 크게 하시면.
예, 제가 오늘 맡은 게 저, 저는 문재인 대통령의 그 추념사에 관련해서, 아, 예.
안 들려.
그래서 예, 두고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예, 거기에 저는 집중적으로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그 원고를 다 읽어드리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피피티를 보면서 간단하게 요약해서 설명드리고, 그리고 뭐 궁금하신 거는 질의응답 시간에 질문해 주시면 제가 소상하게 답변을 올리겠습니다. 예, 그 문재인 대통령 뭐 추념사 내용은 뭐 다들 읽어보셨으니까 잘 아시겠지만은, 그 이제 그 예, 안, 안 떠요? 아니, 이대로 할게요. 예, 저, 예. 그래서 예, 그 이게 좀 대한민국 대통령으로서는 참 황당한 발언입니다. 예, 이 사람이 그냥 자연인이고 뭐 야당 대표라 그러면 이런 말을 할 수 있는데요. 그 자기는 뭡니까? 그, 그 대한민국 헌정 체제 안에서 그 국민의 선거에서 그 대통령이 된 분 아닙니까? 그러면 그 앞 정부의 이전 정부의 정통성을 다 승계하고 있는 입장이거든요.
어, 근데 이제 이게 뭐 자기가 뭐 조선 태조 이성계 같이 이제 고려 왕조를 쳐부수고 뭐 개국을 했다든지 아니면 과거에 그 베트남 그, 그 전쟁 당시에 그 남베트남 민족전선이라고 있었지 않습니까? 그 베트콩. 그, 그 사람들은 지하 정부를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건 뭐 다 아시겠지만은. 그래서 그 파리 평화회담 할 때 이 그 남베트남의 티우 정부하고 같이 이 베트콩이 당당히 별개 정부 자격으로 그 사자회담에 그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뭐 그, 그래가지고 나중에 이제 이거 이제 월맹하고 같이 이제 그, 그 이제 티우 정부를 쳐부수고 이제 남베트남을 점령을 했는데, 자기가 그렇게 뭐 청와대에 뭐 탱크를 몰고 들어가서 어 뭐 입성을 했다 그러면은 그 앞에 어떤 대한민국 그 정부에 대해 가지고 그 비판을 하고 할 수도 있겠지만은 자기는 그 대한민국 헌법을 준수하고 헌정체제 안에서 대통령이 된 사람인데 그 앞에 정부를 이렇게 막 노골적으로 비난한다는 건 이건 참 상당히 황당한 일이거든요. 그래서 이건 뭐 적과 동지를 거의 뭐 헷갈리게 하는, 예. 어떻게 해서 그, 어, 누가 적이고 누가 자기한테 동지냐 하는 걸 이걸, 이걸 상당히 좀 그 황당한 발언입니다. 발언 자체가. 여기 저 이동복 의원님이 계시지만은 제가 옛날에 그 한국논단에 그 근무하고 있을 때 그때 그 이동복 의원님을 자주 뵀는데 좀 오랜만에 뵈니까 참 너무 반가운데요.
얘는 화면이 왜 이래요? <laughs> 병원 가야 돼. 새 거야, 새 거. 일주일도 안 됐어.
그때 그 구십일 년도 남북 그, 어, 회담 당시에, 평양 남북 회담 당시에 그 비화를 갖다가 이부영이라는 그, 그 당시에 민주당 국회의원이, 어, 그 폭로를 해가지고 그 이동복 그 의원님을, 이동복 그 대표님을 그때 뭐 거의 이제 그 후퇴를 시켰거든요.
바꿔달라고. 많이.
그래서 어 그때 뭐 그 이희범 대표님도 그때 한국논단에 제 직속 상사로 근무하셨는데 그때 그 이, 이도영 그 사장님이 그 얼마 전에 돌아가셨지만 이분이 굉장히 그 분노를 했습니다. 어떻게 그 적을 앞에 두고 이런 이적 행위를 할 수 있느냐. 만약에 우리 내부에 어떤 팀워크의 문제가 있으면은 그 뒤에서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지. 이걸 공개적으로 해가지고 그 이동복 대표님을 퇴진시키고 완전히 이건 저 적을 갖다가 부추기는 거 아니냐. 그래서 상당히 그 분노를 하셔가지고 그때 이제 마, 마침 그 후에 이제 그 십오 대 총선이 있었는데 저보고 그 이부영 의원을 비, 비판하는 글을 쓰라고 해서 제가 밤새도록 그때 어, 글을 한 편 썼던 기억이 납니다. 그 이부영은 최고인민회의 대의원인가 해가지고 그, 그래, 그때 그렇게 해가지고 상당히 그때 좀 시끄러웠는데 그, 그 그래서 이 사람들의 어떤 그 지금 그 문재인 정부라든지 이 국내 이거 남한 좌파들이 그 자기들의 조국이 어디고 자기들의 동지가 어디냐 하는 거를 바로 이거 그 단적으로 그 보여주는 그 이 사건입니다. 그래서 이 그 추념사에 보면 그 뭐 다 나와 있지만은 그, 그 당시에 그 대한민국 정부가 어떤 그 민간인 학살을 한 거를 거의 뭐 나치의 어떤 유대인 학살에 그 거의 뭐 비교, 그, 그 비견될 정도로 그렇게 뭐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그, 그 당시에 어떤 그 공산당의 전략 전술이라는 게 민간인과 어떤 그, 어, 그 게릴라를 민간인과 빨치산을 상당히 헷갈리게 하는 그런 전법을 썼거든요. 그건 뭐 베트남에서도 그랬고, 그래서 베트남에서도 그런 뭐, 뭐, 뭐 대규모로 무고한 그 민간인들이 그 죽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래서 그 당시에 어떤 민, 그 제주도의 민간인이라는 게 그러니까 그 어떤 그 빨치산에 적극 부하, 저, 적극적으로 그 동조한 사람들, 그 다음에 부하 내동한 사람들, 그 강압적으로 마지못해서 참 그 들어간 사람들, 그리고 전혀 얼토당토 하는데 이제 그 친공 세력으로 분류돼 가지고 이제 그 학살된 사람들, 뭐 그런 이제 여러 케이스가 있는데 그걸 분명히 그 분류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어, 그 당시에 물론 무고하게 죽은 분들은 당연히 그 저 뭐 사과 보상을 하는 게 당연하지만은 그 <laughs> 어떻게 그 빨치산에 그 적극 동조했는 이런 사람들, 특히 뭐, 어, 직접적으로 그, 어, 빨치산 행위를 했는 이런 사람들까지 그 참 뭐 보상을 해주고 뭐 이제 무고한 민간인이라고 하는 건 참 그 어불성설이거든요. 그래서 그, 그래서 저는 그, 어, 이분이 어, 그 대통령으로서는 참 이런 말씀을 해서는 안 되는데 대단히 그 부적절한 발언이고, 그 여기에 대해서 논평이나 성명 한 줄 발표하지 않는 그 보수 야당이라는 사람들은 도대체 뭐 하는 사람들입니까? 그래서 난 그, 그, 그 사람들도 더 황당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사, 사삼 사건이란 거는, 사삼 그, 그 사건이란, 사삼 사태란 거는 그, 그 사건 자체가, 어, 하늘에서 그냥 뚝 떨어진 사건이 아닙니다. 그, 그 당시에 그 조선공산당이, 남로당이 그 대한민국 체제를 뒤엎기 위해서 수도 없는 어떤 그 시도와 기도와 폭동을 일으켰는데 그 일련의 과정에서 일어난 사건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 요즘 특히 인터넷에 보면은 그 아무나 글을 쓸 수 있으니까 온갖 그 무분별한 그 주장이 막 그 난무하고 있는데, 거기 보면 이런 주장도 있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박갑동 씨라는 분이 이제 계셨는데 그 남로당 그 어, 서울 총책이었죠. 남로당이 이제 완전 그 붕괴되고 나서 이제 완전 지하당으로 붕괴되고 나서 이제 박헌영이하고 이제 그, 그 지도부가 어, 전부 이제 월북하고 나서 그 이제 어, 붕괴된 상태에서 남로당을 이제 이끌고 있던 분인데 그분이 이제 여러 증언이나 뭐 책 같은 걸 많이 쓰셨습니다. 그 책에 보면은 칠십삼 년도에 썼는 그 박헌영이라는 그 위인전의 전기에 보면은 그 이게 이제 남로당 중앙당이 이제 그 김달삼이한테 지령을 내려서 일으킨 사건이라고 이제 그렇게 분명히 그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어떤 인터넷에 보니까 이 박갑동 씨가 천구백십구 년생인데 그, 어, 육이오 때 이제 월북을 했다가 다시 오십칠 년도에 탈북을 했다가 일본으로 밀항을 했다고 일본에 이제 계속 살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대한민국 정부에 완전히 전향을 하고 이제 협조를 하고 그렇게 하셨는데, 그 이분이 이천십삼 년도까지는 이제 생사가 뭐 확인이 되는데 그 이후로 이제 이분이 이제 그 동경에서 그 어, 독거노인으로 사셨는데 그 이후로 이분이 살았는지 죽었는지 그 국내에서 아무도 이분의 안부를 이제 아는, 아는 분이 없습니다. 없는데 그 한겨레에서 이제 그, 그분하고 어떤 통화를 했는데 이분이 이제 거기 그 자기가 썼던 그 글이 어, 자기가 자의로 쓴 게 아니고 중앙정보부에서 그 당시 중앙정부에서 일방적으로 집어넣은 글이었다. 그렇게 고백을 했다 그래요. 그래서 이게 그 남로당 폭동이란 유일한 증거가 뒤집어졌기 때문에 남로당의 어떤 폭동이란 거는 어불성설이다. 이제 그렇게 이제 한겨레에서 그 주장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게 박갑동 씨가 정말로 그런 이야기를 했는지 그것도 확인이 안 될 뿐더러 그 정말로 그런 말을 했다 그래도 그러면은 그 한 사오십 년 동안 왜 자기가 썼는 책에 대해서 그런 해명을 한마디도 안 하다가 뒤늦게 뭐 한 오십 년 가까이 지나가지고 그런 그 얘기를 했다는 게 그, 그것도 그러면 앞에 썼는 책 내용하고 뒤에 얘기했는 거하고 어느 게 진실인지 헷갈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리고 설사, 어, 그, 그게 뒤집어졌다 그래도 그 이게, 어, 남로당의 어떤 그, 어, 지령이 있었다는 그 증거는 셀 수 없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게 단적으로 저 <clears throat> 나오는 게 잠, 잠시만요.
예, 이분이 이제 이게 김달삼이죠. 그 빨치산, 제주 빨치산 그 두목이 이제 김달삼인데, 이 사람이 아까 이제 사무총장님 그 거기 사진에 나왔습니다만은 이 해주 인민 대표자 대회에, 대회에 참석을 해가지고 이 박헌영이 이, 이, 이 사람이 박헌영입니다. 이, 예, 이 김달삼이고, 예, 환영을 받고 있는 그 사진인데요. 이게 이제 사십오 년도 팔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오일까지 해주에서 그 인민대표자 대회가 열렸습니다. 여기서 이제, 어, 어, 북한이 이제, 어, 이, 이승만 정부는 남한 단독 정부지만은 자기들은 사실상 남북한 통일 정권이라는 걸, 그걸 강조하기 위해 가지고 남로당이 이제 남한 전역에서 지하 선거를 했다고, 어, 이제 그렇게 선전했습니다. 그래서 그 천팔십 명의 이제 선거인을 선출해 가지고 이 사람들을 전부 해주로 월북시켜 가지고 여기서 이제 남한 측 그 최고인민회의 대의원 그 삼백육십 명을 선출을 했거든요. 그 천팔십 명의 삼분의 일인데, 근데 이, 이 투표용지를 그, 그 천팔십 명을 선출했는 투표용지를 김달삼이가 다 가져갔다고 그럽니다. 그러면은, <laughs> 그러면 이게, 이게 어떻게 우발적인 그 민중항쟁입니까? 예? 이게 그러니까 완전히 그 대한민국 정부를 어떤 그, 어, 깽판을 놓기 위해 가지고 자기들끼리 사전에 치밀한 그 계획을 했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그 지하, 지하 선거가 과연 어떤 식으로 치러졌는지 모르겠어요.